함평의 한 산골마을 주민들이 터전에 난데없는 국가연구기관이 들어온다는 소식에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주민을 기만한 채 유치를 밀어붙이고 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문연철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용했던 오지마을이 요즘 뒤숭숭합니다. 천안에 있는 국립축산과학원 축산자원개발부가 이전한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새해 벽두부터 근심으로 가득합니다.
소규멘터는 모든 동물을 격리시키는 거예요.
가축 개량과 풀사료 스마트 축산을 연구하는 축산자원개발부의 이전 후보지 공모에서 함평군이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겁니다.
이판이 좀 넓어지고 갈수록 이 물로 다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 초기 목표가 처음에 그렇게 좋았어요. 땅값이 싸고 원하는 수
그런데 축산자원 이전 부지 면적만 육백만 제곱미터를 넘고 그 안에 있는 네 개 마을 팔십여 명의 주민들이 타지로 떠나야 합니다.
네, 마을 주민들을 이제 밖으로 내몰게 되면은 뭐 실버주택이나 이런 부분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가, 마을 주민들이 능력이 안 되는데.
주민들은 함평군의 기만적인 태도에도 발끈했습니다. 주민 반대가 있으면 유치하지 않겠다고 수차례 약속하고도 주민 몰래 유치를 추진해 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반대 서명까지 군수한테 전달해 군수가 거부를 했습니다. 그 이후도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숨기고 계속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그랬던 것 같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거짓말만 하고 있습니다.
축산자원개발부가 이전하면 반경 오백 미터 안에서는 가축이나 동물을 키울 수 없고 삼 킬로미터 내에서는 가축 사육에도 상당한 제약을 받게 됩니다. 전남에서 두 번째 규모인 지역 축산업이 위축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함평군은 그러나 유치 배경과 주민 반대에 대한 취재진의 설명 요구에 아직 결정된 게 없다는 이유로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국가연구기관 유치는 크게 반길 일이지만 밀실 꼼수 행정 때문에 주민들의 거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